뭐 하고 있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그래, 이거 분명히 해야 된다는 사실을 내가 매번 느낍니다.
예, 안녕하세요. 두루치기입니다. 여기는 전두환 씨 집이고요. 지금 잠시 후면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에서 긴급 기자회견이 있다고 해서 여기 지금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두환은 역사 앞에 참회하고 사죄하라는 프랭카드가 있고요. 세워있죠? 자,
그쪽은 내 가방으로 하면 되겠네. 예, 됐네요.
예, 됐어요. 예.
여기 딱 걸리면 되는데.
다음에 바쁘셔도 단체 문자 보낼 때 이쁘지 않은 김영수도.
예. 예, 보내달라고요? 안 예쁜 소리라도?
네?
안 예쁘게라도.
그럼 맞고.
하도 지난번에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니,
5분 내로 도착한대요.
동교동에서 오는 중이래.
아, 그러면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이거 대선 가면서 여야 목수 준비를.
전달문은 어떻게 오늘?
대표님.
오늘 있어요. 이거 준비해 온 거, 이거 넣는 거예요.
성명서?
대표님 먼저 오늘 이렇게 긴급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라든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오늘 광주지법에서 그 4차 항소심 그 재판이 2시에 또 있습니다. 근데 원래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이 재판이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좀 많이 갑자기 당겨져서 급작스럽게 하게 됐지만 우리가 오늘 재판을 안 것도 어제 저녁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신속하게 움직여서 반드시 오늘 그 선고 공판 전에 우리 국민들의 그 생각과 열망을 전달해야 된다. 그래서 몇 명이 모이든 우리가 오늘 와서 여기 와서 서한을 전달하고 전두환 씨에게 사죄를 촉구하는 마지막에 줄 수도 있는 그 기회를 우리가 놓치지 않고 반드시 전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왔습니다. 전두환 씨가 지금 뭐 혈액암이라고 해서 뭐 진단을 받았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 환자의 입장도 고려를 하면서, 그러나 이제 한 번밖에 없는 이 목숨이 어떻게 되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결단을 해서 한때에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있었던 전두환 씨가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다 결자 해지하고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나라가 직면한 여러 많은 그 이념적인 문제들, 흔히 말하는 빨갱이라고 불리어지는 이런 문제들, 그래서 우리가 동서로 이렇게 나뉘어진 이 분열의 상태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심정으로 오늘 왔습니다. 지금은 이제 노인이고 환자지만 이제 그런 사고 능력이 없어지기 전에 이거를 반드시 하고 갔을 때 모든 그 남은 전두환 씨의 가족들, 자손들이 과거와는 다르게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지 않겠느냐, 그 문제를 해결하면. 그래서 우리는 뭐 전두환 씨를 뭐 어떤 사람들처럼 뭐 참수해야 된다, 광화문에 효수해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온 것이 아니고, 우리는 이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이 처한 문제를 궁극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가해자였던 전두환 씨가 사죄하고 국민 앞에 엎드려 진심으로 뉘우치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이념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문제들의 어떤 해결의 실마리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남북으로 분단이 고착된 이 상태에 이제 어떤 그 길이 열릴 것이다. 우리가 하는 모든 민주화 운동, 심지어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이 하고 있는 이와 같은 활동이 빨갱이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실로 우리 인권을 존중하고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자유와 평등과 그런 이념들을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오랫동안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각오로 환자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굉장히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그리고 아주 짧게 성명서를 읽고 가지고 온 이 서한을 전달하고 그리고 가고자 합니다. 지난번은 상당히 좀 길었습니다. 우리 기자회견이. 그러나 이제 지금은 우리의 내용을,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전두환 씨 측이 어떤 결단을 해서 대국민 앞에 그리고 역사 앞에 참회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여기 왔습니다. 그를 단죄하기 위해서라기보다도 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생명줄, 그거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 죽으면은 끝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놓치지 않고 여기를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지금 이게 성명서하고 서한을 전달을 하신다고 그러는데 혹시 서한 내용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까지 우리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이 기자회견했던 그런 내용들이 다 담겨 있지만 특별히 이 대한민국이 처한 이 정치적인 상황, 이 혼돈, 그리고 대선을 앞두고 벌어지고 있는 숱한 이 마타도어, 이것의 핵심은 이념 갈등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 해결점은
예. 예.
단체가 1,200개 정도 되는데 거기에 이제 다 올리려고.
전두환 씨가 자기 자신이 이거를 갖다가 결자 해제하고 그 결자 해제의 방식은 진실로 참회하고 사죄하는 자세에 있다. 이걸 우리가 좀 더 강조하고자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시작한다.
예. 자, 지금 이제, 기자회견이 시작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여미슬님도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지 뭐.
예, 여기 앞에서 이렇게 하죠. 여기다 두고, 예, 이렇게.
거기 세워, 거기.
아니, 여기 서면 안 돼.
아니, 거기 자꾸는 쓰세요. 이게 안 그러면
아니, 요 딱 하면 돼, 이거.
안
걸렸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예, 예.
괜히 그 내들가면 그 사진만 빼준다. 사진만 빼야 돼, 괜히.
그럼 지금부터 2021년 8월 30일
대표님, 조금 이따.
알겠습니다.
여기 1초소 맨날 지정된 장소에서.
저쪽에서? 아니, 됐어. 여기서 그냥 됐어.
아니, 간단하게 하고 끝날 거예요. 우리 정보관님, 우리 여기서 우리 15분이면 10분, 15분도 안 걸려요. 우리 입구만 끝날 거예요, 오늘.
됐어, 됐어, 됐어.
입구 끝나요. 예.
맨날 1초소 지정된 장소에서 맨날 여기서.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여기서만 한 번만 하고 끝날게요.
알았어.
지난번처럼 그만하자.
오늘 마지막 여기서 딱.
알았으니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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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예.
오케이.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하고 다음부터 제가 1초소 딱 자리 잡아서.
예.
알았어.
예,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2021년 8월 30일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매우 긴급하게 여기 모였습니다. 전두환 씨 4차 항소심 재판이 광주에서 오늘 2시에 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길게 맞춰서 오기도 했지만 우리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이 그동안에 여기 와서 수년째 전두환 씨의 참의와 사죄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우리가 진행해 왔고, 특별히 지난 8월 9일 재판 때에
오늘 정작.
가슴 답답함을 호소하면서 재판이 일찍 종료가 됐고, 전두환 씨가 혈액암으로 판명된 상태에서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전두환 씨에게 이제 남은 생애 동안에 해야 될 일들을 그 결단을 국민 앞에 보여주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여기 왔습니다. 어떤 단죄, 어떤 처벌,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말이고 또 그와 더불어 사죄라는 말을 해왔지만 이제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한 인간이 이제 그동안에 대한민국의 최고의 수장으로서 그리고 수장이 되기까지 집권의 과정에서 발생했던 여러 가지 일들, 그리고 그 정권에서 발생했던 수많은 국가폭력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우리가 많이 해왔고, 그러나 이제 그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을지 모른다는 생각하에 우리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시민공동체가 여기 연희동 전두환 씨 자택 앞에서 사죄를 촉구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오늘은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지 않고 간단하게 성명서를 낭독하고 우리의 입장을 밝히고 이 서한문을 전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민주화와 대한민국의 노동의 가치, 인권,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순국한 모든 영령들 앞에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바로 사회를 보는 저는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대표 김명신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 기자회견문을 지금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우리 상임 고문이신 우리 전태삼 선생님 번갈아가면서 이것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참담한 심정으로 이곳에 다시 모였습니다. 오늘 광주지방법원에서 열리는 전두환 씨 재판 기일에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시민공동체가 연희동 전두환 씨 집 앞 기자회견을 갖고자 모였습니다.
지난 8월 9일 재판정에서 고통을 호소하여 20분 만에 재판정을 나선 전두환 씨가 병원 진단 결과 혈액암으로 판정되었다는데 이제 생명이 언제 다할지 알 수 없는 전두환 씨의 집 앞에서 다시 모여 살아생전에 결자해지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라고 외치는 우리 시민 공동체의 심정을 조금이라도 헤아려야 할 것입니다. 전두환 씨는 그 어떤 핑계를 대거나 국민들의 여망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전두환 씨를 만나 직접 이야기하고 싶었으나 그 만날 길이 없었으므로 이곳 연희동에 찾아와 오늘도 기자회견을 갖습니다. 이 성명서를 이곳 대문 밑으로 집어넣을 것인데 경호원들은 반드시 전두환 씨에게 이 성명서를 전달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가 누구관데 연희동 전두환 씨 집 앞에서 이렇게 뉘우치고 참회하고 사죄하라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왜 매번 이곳에 와서 사죄하지 않는 전두환 씨에게 사죄하라고 말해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좌파 운동가라서 전두환 씨에게 사죄를 촉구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왜 이래? 왜 나만 갖고 그래? 이것이 전두환 씨의 반응이었습니다. 전두환 씨는 1995년 12월 2일 연희동 골목에서 골목 성명서에서 5.18 특별법을 제정하고 진상조사하고자 하는 김영삼 대통령을 향하여 초대 이승만 대통령부터 현 정부까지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인하고 타도와 청산의 대상으로 규정한 것은 좌파 운동권의 일관된 주장이자 운동 방향이라며 김영삼 정부에게 이념적 투명성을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전두환 씨는 정치적으로 완전히 종결된 사안인데 정치적으로 이용하고자 한다고 주장하였으며 1995년 7월 서울중앙지검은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며 전두환, 노태우 등 58명에 대해 공소권 없음 결정을 내려 국민의 공분을 샀습니다. 전두환 씨의 헌정유린 및 5.18 학살 만행 사건과 국민들의 열망을 담은 진상조사 과정 및 전두환 신군부와 그 지지 세력들의 저항으로 인해 부딪히게 되는 뿌리 깊은 난관 속에는 검찰개혁을 포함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모든 문제가 압축적으로 담겨져 있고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국가 대개혁과 사회 변혁의 길에서 우리가 미래를 향해 전진할 때 반드시 극복해야만 하는 민족적 역사적 과제인 것입니다.
전두환 씨는 12.12 쿠데타와 5.18 학살에 대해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역사 앞에 사죄하십시오. 왜 나만 갖고 그래라고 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살아생전에 국민 앞에 증언을 하십시오. 신군부의 기생에서 호의호식해온 부역 세력들의 파렴치함을 감추고 보호할 것이 아닙니다.
한 번만 찍고 계세요, 대표님만. 다시 안 나오게 찍어요.
국민 앞에, 역사 앞에 자백하십시오. 5.18 학살과 유혈 진압을 정당화하기 위해 북한군 600명이 침투했다는 등의 허위 사실들을 난무했고, 이로 인해 민주화 운동 및 노동의 가치와 인권을 위한 모든 노력들은 빨갱이 행위로 단죄되어 왔으며 그 족쇄에 채워진 고통을 받아왔고 우리 사회의 발전을 방해해 왔습니다. 지금도 이 빨갱이 낙인은 우리 사회를 동서로 가르고 분열시켜 왔으며 남북 분단을 고착화시켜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우리를 가로막는 이념적 갈등과 분열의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통일된 한반도가 세계 평화의 전진기지가 되어 인류의 공생과 평화와 자유를 위한 수고와 노력들이 활짝 꽃 피우고 값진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생애 마지막 될 수 있는 대국민 사죄 성명서를 발표하십시오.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해가 지기 전에 전두환은 반드시 대국민 사죄 성명서를 이 대문을 열고 발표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2021년 8월 30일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상임고문 대표 김명신, 상임고문 전태삼이 간절한 전두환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함께 전두환이의 모든 역사를 말끔히 씻어낼 수 있도록 전두환의 마음을 열어서 참회하고 뉘우치고 사죄하고 이 대문을 열고 나와서 연희동 시민들에게 그동안 소란을 피웠던 것에 대해서도 미안한 마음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한 중에 제일 잘한 거야. 짧게 하기 잘하는 거야.
자, 이것으로 2021년 8월 30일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치기 전에 우리 상임 고문님과 함께 여기 있는 이 성명서를 이 대문 밑으로 다시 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치울게.
까는 게 낫겠어요.
계십니까?
대표님.
계십니까?
네, 두들기면 안 돼.
아니 대표님 유튜브 다 나온다고.
아.
예.
혼자 계시게.
예.
어? 이쪽 옆으로.
예.
오늘 해가 지기 전에 이것을 받아보고 그리고 그동안에 연희동 주민들에게 많은 혼란과 폐를 끼쳤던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전두환 부부가 함께 이 대문에 나와서 연희동 주민들에게 사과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성명서를 직접 전달하지 못하기에 문 밑으로 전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들어가요.
전에 넣어봤으니까 다 들어가는 거야. 알죠?
한 말씀 하시고 넣으세요. 예.
이쪽 맨날 넣었던데.
역사에 회귀하라고.
전두환은 사죄하라.
예.
전두환 씨는 사죄하십시오. 국민 앞에, 역사 앞에 뉘우치고 참회하고 사죄하십시오. 그럼 이것으로 2021년 8월 30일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들, 우리 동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변혁을 위해서 우리 전두환 심판 국민행동은 앞으로 또한 쉼없이 전진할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걷어야 돼. 모이면 안 돼, 모이면 안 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아유, 웬 마이크를 갖다가. 예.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진은 저기 초소 있는 데 가서 여기는 연구관이 되잖아, 연구관이. 그러니까.